뒤에 선 도경수 씨입니다. 너무 닮았죠? 예, 웃는 모습과 눈이 너무 맑아요. 자, 우리 도경수 씨 정원에서 촬영을 마쳤고요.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자, 그 뒤로 박소담 씨가 무대 위로 오르고 있습니다. 네, 우리 소담 씨도 역시 본인의 캐릭터 뒤쪽에서 네, 너무 예쁜 정원에서 함께 사진을 본인 정원 같아요. 너무 잘 어울립니다. 네, 포토타임 살짝 진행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자, 박철민 씨가 무대 위로 오르고 계십니다. 오늘 본인의 캐릭터와 같은 색의 의상을 그 뒤에 서주시면 됩니다. 네, 거기입니다. 너무 잘 어울리죠? <laughs> 어머, 누가 캐릭터인지. 예.
네, 안녕하세요. 언더독에서 하루아침에 달라진 운명으로 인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뭉치 역을 맡은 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소담 씨.
네, 안녕하세요. 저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 저는 사람들을 피해서 산속에서 살고 있는 온몸이 까만 털로 뒤덮인 멍멍이 밤이를 맡은 박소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 집과 주인을 잃은 무리들을 이끌고 있는 짱아 역의 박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캐릭터가 배우분들을 닮게끔 이제 그려졌다고 아까 설명을 들었는데 내 배우들은 평소에 좀 개 닮았다는 말 들어보셨는지 아니면 어떤 동물을 닮았다는 말을 들었는지 궁금합니다.
아, 강아지상. 예, 감사합니다, 기자님. 자, 일단 경수 씨 목소리 연기 매력 뭡니까?
네. 목소리 연기의 매력은 모든 걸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이제 스크린상에서 이제 감정 연기를 했을 때 이제 얼굴이 나와야 되는 건데 목소리 연기를 할 때는 사실 내가 더 많이 꾸밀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점들이 굉장한 강점인 것 같고요. 강아지를 닮았다는 얘기는 네, 듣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키우는 강아지가 이름이 먹물이거든요.
먹물.
예, 아주 검은색 강아지거든요. 그래서 먹물인데 그 먹물이랑 아주 닮았다는 <laughs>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눈이 어쩜 저렇게 티 없이 맑고 크고, 예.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소담 씨는 어떻습니까? 목소리 연기 매력.
저도 목소리를 녹음하고 나중에 와서 제 목소리를 들었을 때 아, 나한테 이런 목소리가 있었나 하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저의 목소리를 찾아가는 시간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감정들을 연기를 해내면서 그리고 또 다른 분들 거를 보다 보니까 정말 너무들 잘하시는 거예요. 리딩 때부터 사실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내가 이 연기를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됐는데 제 목소리에 대한 다양한 부분들을 제가 알고 또 그 감정 전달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공부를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강아지 닮았다는 얘기는 평소 좀.
그리고 저도 제가 키우는 강아지랑 많이 닮았다는 얘기를 들어요.
네.
똑같이 생겼다는 말을 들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강아지 이름이
강아지 이름 봉숙이에요.
봉숙이랑 닮았다라는 얘기를.
새하야입니다. <laughs> 네.
새하얀 봉숙이. 나중에 먹물이랑 봉숙이 한번 같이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 <laughs> 네네.
네. 박철민 씨, 목소리 연기 매력.
아까 어려운 점을 이야기했는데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저 목소리만 가지고도 표정을, 눈빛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게 목소리 연기의 가장 매력인 것 같고요. 개 닮았다는 <laughs> 이야기는
네. 들어본 적 없으세요? 그러면 어떤 다른 동물이나 혹시 하마나 예, 개구리 닮았다는 얘기를 들으셨다.
하마나 개구리 닮았다는 이야기. 입이 좀 커가지고. 예.
예. 이준혁 씨.
예, 목소리 연기는 이 가면을 쓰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못 찾던 부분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용기가 나고, 예, 더 나를 찾을 수 있는 그런 것 같고, 저는 코알라 닮았다는 얘기는 좀 들었어요. <laughs> 개는 아니고.
듣고 보니까 진짜 코알라랑 닮았어요.
눈이 좀 약간 처져가지고.
네.
오늘은 좀 개로 가주시면 안 돼요?
아, 예. 그러면 눈 처진 개가 뭐가 있죠?
저기 시추.
눈 처진 개가? 시추.
예.
예, 시추.